산 아래는 울창한 숲, 그 앞에는 호수처럼 잔잔한 바다가 더없이 아름답다. 나이스나는 남아공에서 가장 유명한 관광지로 이 이름은 나이스, 아하 라는 말에서 왔다고 한다. 바다로부터 나이스나의 입구를 지키는 나이스나 헤드. 정상에는 코니글렌 전망대가 있다. 이곳에 서면 마주한 두 절벽 사이로 인도양 바닷물이 지나가는 것을 볼 수 있다. 인도양 바다와 연결되어 있는 나이스나 석호. 수시로 바닷물이 드나들어 물고기가 많이 있다. 물이 깨끗해 바닥에 수초까지 다 보인다. 석호 주변의 아름다운 풍경을 즐기려면 배를 타고서야 둘러볼 수 있다.